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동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동격이라는 것은 같을 동자를 써서 같은 대상을 가리킬 때, 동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한 문장 안에서 어떤 낱말이나 구 또는 절이 다른 낱말, 구 또는 절과 같은 뜻을 가질 때, 즉 같은 것을 의미할 때, 그 중간에 콤마나 of를 사용해서 연결을 해주는데요. 문장에서 동격을 나타내는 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말, 같은 대상을 가르치는 것 사이에 콤마나 of를 사용해서 그 두 개가 아, 동격이구나, 같은 것이구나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동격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것은 뭐 문법적으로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독해를 할 때 있어서 아, 이것과 이것이 지금 동격의 관계구나 지금 알고 독해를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예문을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자, Mr. Jason, our English teacher, is very funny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Mr. Johnson과 our English teacher 사이에 지금 요 쉼표 보이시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동격의 쉼표인데요. 자, 이것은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원래는 Mr. Jason is very funny예요. 그러니까 제이슨 씨는 굉장히 재미있다, 웃긴다 이런 문장인데 지금 Mr. Jason이 누구인지를 동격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Our English teacher, 우리 영어 선생님 이 바로 Mr. Jason인 거죠. 그래서 자, Mr. Jason에 대해서 조금 부가 설명을 하고 같은 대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격의 쉼표를 써서 연결을 하고 있죠. 그래서 Mr. Jason는 우리 영어 선생님인데 굉장히 재밌어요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볼게요. Susan, my best friend, likes watching movies. 자, 동사 보시면요. 수잔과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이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뒤에 보세요. Like가 아니라 likes죠. 지금 앞에 주어가 단수 주어다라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잔이 주어예요. 이 문장에서 수잔이 주어고 이때 쉼표는 뭡니까? 뒤에 my best friend가 즉 수잔이다라는 동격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래서 수잔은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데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도 볼게요. I went to see a movie. 자, 나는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근데 누구랑 갔죠? With my friend. 친구랑 갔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누구입니까? 해리죠. 그래서 my friend가 그 다음에 해리다라는 걸 동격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let me introduce my sister Anderson 이라고 나와 있죠. 자, let me introduce 누구누구 그러면 누구누구 소개를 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my sister, 내 여동생을 소개한대요. 그런데 sister의 이름이 뭡니까? Anderson 이라고 뒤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때 쉼표가 바로 동격의 쉼표가 되겠습니다. My sister와 Anderson의 같은 동일 인물을 얘기하죠.
자, 5번. He invited Mira, his neighbor, to the party. 원래는 he invited Mira to the party예요. 그가 미라를 파티에 초대했단데 그 미라가 누군지 지금 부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뭘 통해서? 동격의 쉼표를 찍고요. 그래서 미라가 누군지 다시 얘기해주고 있죠. 즉 미라는 his neighbor, 그의 이웃입니다. 이렇게 같은 동격을 나타낼 때 쉼표를 사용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7번도 한번 볼게요. He was Mr. Wilson. 그는 Mr. Wilson, 윌슨 씨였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윌슨 이 누군지 나타내고 싶어요. 그래서 poor farmer. 가난한 농부였습니다. 이렇게 자, 윌슨과 a poor farmer는 같은 동격의 인물을 나타내기 때문에 쉼표를 찍어서 아, 두 개가 지금 같은 뜻을 가진 다, 같은 대상을 나타내는구나, 동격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볼게요. Miss Kim, my English teacher, always smiles at us. 자, 이때도 보세요. Smile이 아니라 smiles. 그쵸? 3인칭 단수 동사입니다. Miss Kim. 이것이 바로 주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김씨, 미스 킴과 나 영어 선생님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미스 킴과 my English teacher는 같은 동격을 나타냅니다. 여기 쉼표 보이시죠? 동격의 쉼표. 그래서 같은 인물이기 때문에 Miss Kim always smiles at us. 그래서 당연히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smiles 썼고요. 자, 이때 my English teacher는 동격을 나타낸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격일 때는 지금 같은 단어를 나타내고 같은 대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동사를 쓸 때 현재형일 때 이렇게 보세요. 8번에도 enjoys, sings, smiles 이렇게 지금 단수 주어일 때는 현재형일 때 s나 es 단수 동사를 쓰셔야 한다는 것. 지금 동격이라 그래서 그게 주어가 두 개가 아니라는 거죠. 같은 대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한 명으로 취급합니다. 그것에 조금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석하실 때 아, 이걸 동격처럼 같은 대상인 것처럼 해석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뒤에서 동격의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